아, 제가 짧게 답변 드리면 다네네네 아니요 네 so, 이렇게 짧게 yes, 말씀 드릴 수 있고요 네. 관할권이 온라인상에서는 모호하기 때문에 그 범위를 결정하는 프레임워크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국경을 초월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대법 국민들은 예를 들면 한국 기업들에게 피해를 받을 수도 있지만 구글이나 아마존, 페이스북 같은 외국 기업들 기업들로부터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부제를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굉장히 모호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 그을 만들었습니다. 이 실무 그룹에서 1년에 두 차례 정도 이제 기업들을 직접 만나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최소 두번 만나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제 대기업들과 공식적으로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질문주신 게 이제 아젠다 안건 중에 하나입니다. 자세한 얘기는 어, 들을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사안이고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입니다. 이 정부를 설득해서이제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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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이렇이렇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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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이렇이 부분에 대게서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게모르겠이요이게이이게 그 방법론적인 문제에서는 있어 문제별로 그 사안별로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안별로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사안별로 다르 사안별로 다르니다그 사안별로 다르니다만사사안니 그 산이 이제 상업적인 이익뿐만 아니라 이제 국가적인 이익까지 걸려 있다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이제 유출에 대한 얘기를 하셨는데요. 어 제가 좀 참여했던 한몇 가지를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제 주체가 굉장히 많이 걸려 있는 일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유출을 한 곳이 example, I was looking a 에서도 정보 유출이 있었고 은행의 사례도 있었죠. 그런데 한국에 고객들이 이 야후에 가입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정보 유출이 일어났다면 어떡할 거예요? 5억 명의 정보가 유출이 된데 그 중에 내 정보가 껴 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문제를 호할수 있을까요? 그 기업들과 직접 소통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캠브리즈 애널리티카와 두 개의 야후 페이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그 정부와 관련된 유출 사항이고 하나는 지역적인 차원이었습니다. 박짜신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국가적인 차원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 대응을 하는 것이 굉장히 까다로운 것입니다. 굉장히 대처하기 어려워지는 상황에서저금 질문해 주신 내용을 살펴보면 제가 6, 7개 정도의 사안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주제가 굉장히 다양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일어났던 핵기기가 아니면 이제 스파이, 이제 다른 국가의 해커가 진행을 했던 사안인지, 아니면 기업이 관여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기업이 이제 국가가 좋아하는 정부 친화적인 기업인지, 아니면 정부와 배치되어 있는 기업인지에 따라서 그 구제가 다 달라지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런 사안을 참고를 해서 어떤 사례와 가장 근접한지를 살펴보니다 거기서 가사를 세우고 어떤 구제를 제공할 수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사안별로 시사하는 바가 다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양한 사례가 있는데 아까 말씀해주신 경우에는 일단 이제 동지에 관한 권한이 있습니다. 이제 GDPR이 도입이 되면서 정보 유출이 되면 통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러분들께 보장하건대 이제 그러면 GDPR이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부분으로 해결해줄 것입니다. 경찰이든지 정보당국기든지 GDPR 이전에는 그걸 통지하는 걸 굉장히 꺼려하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통지를 so, 규제형에 so 따라서 잘 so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o, 이전 문제로 the the 다시 돌아가보도록 so, 하겠습니다. 이제 통지 관련해서는 굉장히 전형적인 이슈라고 보있죠 저는 네덜란드 시민입니다. 예를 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네덜란드 외교부에 지원을 했습니다. 제리고절당했습니다왜냐 e c u r i t y assault, I m e 이 It's 평가는 그런데 잘못된, 잘못된 거였습니다. The but the a s s e s s m e n 기회를 거절당했습니다. So there are to me, 저에게는 굉장히 심각한 영향을 끼치죠. 고 그럼 이때 제가 할수 있는 건 뭐예요? 제가 만약에 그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제가 정부를 고발하면서 허튼 정보를 사용했다. Climate, 이렇게 얘기를 할수 있고, 을 이제 통지를 what 미리 받았다면 day, um, um, 실제로 더 빠르게 고발할 수 있었겠죠? 네, 지금은 어, 그런 일이 1년에 몇 차례씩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통지가 이루어지고 있으니다 사람들의 삶의 영향이 어느 정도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구제조치도 달라지게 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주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그냥 하나 한, 아니면 열개이 정도 사례로 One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수백 개의 사례를 봐야만 right? 통지 관련해서 어떤 구제 조치를 취해 줄수 있는지 그한 가지 사안에 대한 해결을 해줄수 있을 뿐입니다. 프라이버시에 대해서는 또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만약에 내가. 시리아 you know 사람이 자기의 여권 때문에 to 자기 여권 때문에 제 프라이버시를 침해를 당했을 때이 사람에게 어그를 통치를 해주는 게 맞느냐 다르냐 수는 이거는 사람마다 수는 수는 기준이 다르고 의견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구제 조치도 또그 부분에서 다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제대로 만들어질 수 있을까라는 논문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이제 정보가 대표들이 주로 이제 참여를 해서 글로벌한 룰을 논의를 할 텐데. 어, 통신 비밀과 관련해서는 주로 법 집행 기관의 의견을 반영할 가능성이 많고 또 일반 뭐 개인정보 차원에서도 기업들의 견해를 대변할 가능성이 많겠죠 왜냐하면 보통 이제 국익이라고 하면은 그 국가의 주된 어떤 사업자의 이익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정부의 대표가 나간 이제 협상을 한다고 했을 때한 국가의 어떤 다양한 이해관계들 중에서 사실 시민 사회의 어떤 반영되기 힘든 그런 차원이 있다고 보이는데, 어쨌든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그런 개인정보가 프라이버시와 관련된 글로벌한 규칙이 만들어질 가능성, 필요성이 있다고 보시는지, 또 그렇다면 어떻게 만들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